영상 찍었습니다. 이 영상 아까 보셨죠?
오케이, 오케이. 아, 귀여워. 카카오.
보세요.
열받았어.
이렇게 보시면요. 음, 예쁘다, 예뻐. 어, 예쁘죠? 여러분들도 이거 사보세요.
카오도 나왔어. 아, 욕심쟁이래.
네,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불 안 껐다, 불. 불 잠시만요. 잠깐만요. 불 꺼. 껐다, 꺼. 껐어요, 껐어요. 이렇게 붙일게. 불 할게요. 네, 여러분들. 네. 입니다.
카오도 구결.
여러분들.
아, 또 똑똑하네, 좋아하네.
좀 깜깜해가지고. 왜 안 되지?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었어요. 좋아요. 불 꺼볼게요. 아. 그래서 나오죠. 저는요, 불 끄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 이 정도만 켰고요. 여기 옆에 켰어요. 옆방에. 이거 오빠 방이거든요. 저기는 제 공부하는 책상이고, 이거 오빠가 공부하는 책상이에요. 오빠가 지금 해? 오빠는, 오빠는 집에 없습니다. 저 혼자 있어요. 오빠가 열세 살? 저는 열한 살이고요. 제, 제가 열한 살이 돼 있어요. 사 학년이 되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오십구 분에 끌게요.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 틱톡 하시나요? 팍팍. 아, 그러면 진짜 여기 틱톡 밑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거기에서 핸드폰으로 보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링크를 써놨어요. 그래가지고 링크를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제 틱톡을 보세요. 처음으로 하거든요. 저도 유튜브는 해요. 유튜브는 두 개, 그리고 세 개 올렸어요. 여러분들 오십 몇 분이에요? 분들 오늘 맛이 루시입니다. 제가 온라인 수업 다 듣고 이제 하거든요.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상을 올린 거예요. 세팅! 죄송합니다. 이게 너무 굳어가지고 물을 직접 뿌릴게요. 먼저 물을 뿌려야지 잘 늘어져죠. 여러분들 힘들어요. 저희는 예전 영상, 제 쌩얼, 진짜 제 화장할 때는 이런 모양입니다. 쌩얼을 이거 지워보세요. 아니죠, 제가요. 제가 슬라임을 만들어요. 어, 뭐야?
양아지.
어러어러. 여러분들 안녕. 네?
치카.
조금 이따가 할게.
응, 아빠랑 먼저 한다?
아빠 먼저 해. 나 알아서 양치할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아빠예요, 아빠. 몇 시죠? 네? 오십사 분입니다. 오십구 분에 끌게요. 영상 올려야 시간이니까. 제 영상 얼마나 이, 구독자가 몇 명이 봐요. 누가 좋아요를 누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친구들이 저를 안 봐요.
호, 호, 호. 네. 지금은 방금 끌 시간이 됐어요. 네. 제가 할 게 없네. 실시간 채팅이 아무도 안 들어와요. 들어왔어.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들어오셔서. 누나 너무 너무 손이 계속 근데 손이 찌리찌리 짜리짜리해요. 음, 언니 예전, 예전부터 오늘은 예쁜, 예쁘네요. 음, 이지연님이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좋아요도 만들어주시고요. 치료는 노노노, 앞으로 노노노, 구독, 음, 제 티비는 구독과 좋아요 yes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 아, 친구 소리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음, 친구, 이 나연이 친구가 알은 있나요? 눈 찔릴 수 있나요? 저는 알이 있습니다. 이 있으면 그렇, 그렇게 돼야 되는데 저는 액정이 있어가지고 액정이 있어가지고 한 거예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들 뒤에 몇 분인가요? 지금 여러분들이 몇, 몇 시 몇 분인가요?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저도 손가락으로 세고 있어요. 아직 삼 학년이에요. 중학교예요. 저 아직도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언제까지 삼 학년인데요? 음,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오십구 분이네. 저 오십구 분에 끌게요. 근데, 응, 응, 저 좋아요 몇 개 있는지 봐야 돼요. 좋아요가, 근데, 한 시네요. 아홉 시 때 끌게요. 응, 오십구 분에 끌게요. 마지막으로 끝날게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clears throat> 실시간은 채팅은 끝났고요. 고요. 음, 음, 제 유튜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음, 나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틱톡도 많이 봐주세요. 링크도 달아놨어요. 안녕.